그리고 이제 영훈 씨 얘기를 또 이 얘기를 안 할 수가 없는 게 기억나시나요? 이 사진 보면?
네, 당연히 기억나죠.
아, 기억나나요?
네.
때는 언제였죠?
아, 그때
네.
2019년, 네, 아육대 촬영지였죠.
그쵸?
그죠?
그쵸, 그쵸, 그쵸.
네.
이때 설명을 영훈 씨가 직접 한번 해주시죠.
아니, 그때 제가 저희 이제 팀 자리로 가려고만 하면 어디선가 계속 와!
네네네.
이 소리가 들리는 거예요.
네네네.
근데 그때 저는 저 때문인 줄 몰랐어요.
오, 몰랐구나.
진짜로. 근데 네, 계속 몰랐어요. 근데 한 두세 번 왔다 갔다 하는데 계속 와! 이 소리가 나는 거예요.
네.
근데 딱 옆에 보니까
일부러 왔다 갔다 한 적이 있다 없다.
알고 나서 했다 안 했다.
<laughs> 알고 나서 한 번이라도 했다 안 했다.
있다.
<laughs> 그래, 그럼.
<laughs>
<laughs> 근데 그러다가 이제 몬베베 분들께서 그렇게 갑자기 해주셔가지고 감사하기도 하면서 너무 부끄러웠어요.
네네. 네네, 맞아요. 네.
한편으로.
진짜. 사실 모든 팬분들이 그렇지만 또 저희 팬분들 몬베베 분들은 잘생기고 환장합니다. 너무 좋아요.
<laughs> 맞죠.
그래서 형한테 환장하시나 봐요.
그렇죠.
야, 너
네. 아, 선배님한테. 아, 네.
좋다.
잘한다.
너 잘한다 오늘.
음.
<laughs> 너 에이스다 오늘. 좋다.
아, 끝나고 밥 얻어 먹으려고. <laughs>